안녕하십니까, 맑은 농장입니다. 어, 지금 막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뭐 일기예보에는 아홉 시부터 어, 비가 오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한 아홉 시 반 정도 어, 된 것 같습니다. 오늘 새벽에 에, 잠깐 나와서 어, 조아자두, 조아자두를 한 다섯 박스 정도 시험 삼아 어, 출하를 어, 시키고 왔습니다. 이제 내일 구리 공판장에서 아마 경매가 있을 겁니다. 예, 크기가 어, 한 백칠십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하나에. 그러니까 굉장히 큰 이제 과일입니다. 자두치고는. 그래서 오 킬로그램 한 상자에 서른네 개에서 서른일곱 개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이제 제가 이 농장을 만들고 나서 첫 출하입니다. 어, 첫 출하이고, 그래서 몇 개를 준비를 해서 어, 맛하고 당도를 그리고 식감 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제가 몇 개 준비해서 제 책상으로 가서 어, 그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제가 자두 몇 개를 준비해 왔습니다. 어, 뭐, 어, 출하할 때는 이게 후무사하고 같은 계열이라서 후무사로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조아라는 품종 이름은 아직 그 일반화되지 않았고 맛이 후무사랑 똑같습니다. 단지 후무사보다 과일이 조금 더 크고 어, 그리고 당도가 또 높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어, 이제 상온에서 어, 후무사보다는 더 오래 어, 견디는 것으로 그렇게 자료에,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제가 일단 무게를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. 정말로 어, 오 킬로그램 한 박스에 서른다섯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무게가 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요, 요쪽에 두 개가 좀 자, 작은 과일이고, 여기가 조금은, 요게, 어, 어쨌거나 요 정도, 요 정도는 되는, 어, 상태의 과일들이, 어, 저희 과수원에 다 거의 달려 있습니다. 무게를 달아 봅니다.
예, 백칠십이 그램입니다. 어, 백칠십 그램이라면 사실 뭐 삼십 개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한 박스에. 예, 그런데 평균적으로 백칠십 그램은 안 되는 것 같고 백오십에서 백육십 그램 정도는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요거는 백사십구 그램, 예, 백오십육 그램. 요거는 새가 먹다가 상체가 아물었는데, 아, 예, 요거는 백팔십 그램 이상도 나갑니다. 어, 엄청 큰 거는 뭐 굉장히 큰 주먹만한 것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런 건 틀림없이 이백 그램 이상도 나갈 수 있는 그런, 어, 과일이 될 겁니다. 아, 지금 장마철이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린 것 같은데, 아, 예, 장마철이라서 맛이 조금은 떨어집니다. 조금은, 아니, 많이 떨어집니다. 장마철에는. 어, 그렇지만은, 어, 오늘 출하를 했고 했기 때문에 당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게 이제 정상과, 요 두 개가 정상과이고, 요거는 소과라고 본다면, 요 새가 이제 먹었는 건데, 뭐 비슷합니다. 예, 요 정상과 중에 요 작은 거 요거를 한번 좀 잘라 보겠습니다. 예, 제가 칼을 가지러 간다고 잠시 카메라를 껐었습니다. 어, 기대대로, 어, 내부 저 과육이 굉장히, 어, 탐스럽습니다. 아이보리색인가요? 뭐, 잘, 색깔은 잘 모르겠지만, 아하, 어, 십일 점 구구 나왔습니다. 어, 적어도 십이 이상은 되어야 되는데 십일 점 구가 나왔습니다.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어, 장마라 하더라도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제가 접을 짤 때 요 끝부분을, 어, 요 꼭지 부분을 짰는데 요거는 뭐 상, 어, 상처는 아닙니다. 어, 저, 저, 흠은 아닙니다. 아, 요 끝부분을 한번 다시 재어 보겠습니다. 십일 점 구는 십이도 안 되는, 어, 당도는 많이 아쉽습니다. 예, 다행스럽게 십삼 브릭스, 어, 나왔습니다. 어, 과일을 세로로 이렇게 이렇게 세로로, 어, 뒀을 때 요 중앙 부분이, 어, 십삼, 십사 정도 나오면 아주 괜찮은 과일입니다. 여기가 십삼, 십사 정도. 여기는 십이 이상이면은 괜-, 어, 될 것이고, 여기는 한 십사 정도 되면은 괜찮은, 어, 자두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러면 요 좀 작은 과일, 요렇게 좀 푸른 빛이 좀 있는, 어, 요거는 나무에 이제 바람에 요 흔들리면서 이제 스친 자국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는 과일입니다. 요 작은 과일을 좀 잘라 보겠습니다. 예, 푸른 빛이 좀 돌더니, 예, 요 끝부분은 이제 햇빛을 봐서 밝게 보이지만 당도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. 십일 브릭스가 나타납니다. 예, 요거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더 아쉽습니다. 십 점 구가 나와, 십 점 육이 나왔습니다. 아, 당도가 기대보다도 굉장히 많이 이제 떨어집니다. 예, 금방 십일 점 사 브릭스가 나왔는데 제가 이걸 안 닦고, 어, 접을 짰나 싶어서 다시 한번 더 하는 겁니다.
예, 십일 점 칠 정도 나왔습니다. 어, 과일이, 어, 장마를 탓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약간 제 기대만큼은 당도가 오르질 않았습니다. 저는 십사 브릭스 이상, 어, 되기를 기대를 하는 사람이고, 그 장마를 감안하더라도 십이 점 오 정도, 한 십삼에 가까운 그런 당도가 나오기를 기대했었는데 지금 현재 그러지를 못합니다. 그렇지만 요걸 하루 정도나 이틀 정도 또 상온에 보관하면 당도가 올라가기도 합니다. 예, 제가 평소에 이 과일을 이제 재배를 하면서 맛을 봐왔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 다시 한번 더 먹어봅니다. 예, 후무사라는 과일은 여전히 그 역시 우리나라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것 같습니다. 제 입에도, 어, 아주 착착 달라붙습니다. 당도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은 이게 가뭄이 드는 해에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, 어, 십오 브릭스, 십육 브릭스 이렇게 아주 쉽게 나왔습니다. 과육도 부드럽고, 그리고 먹고 난 뒤에 이물감도 전혀 없으며 향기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. 다만 이제 아쉬운 게 당도가 살짝, 아, 떨어진다는 것, 그게 좀 아쉬운, 어, 모습입니다. 예, 이, 하여튼 이 과일은 시장성은 이미 검증이 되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농부가 누가 농사를 잘 짓느냐 이 문제일 뿐이지 시장성에 대한 의심의 여지는, 어, 없는 과일입니다. 어, 제 밭은, 어, 제 맑은 농장 제 밭은 황토밭입니다. 그래서 다른, 어, 장담하건대, 어, 일반 뭐 사질토의 과수원이나 이런 데에 비해서 경도가 굉장히 높고 당도도, 어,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. 어, 작년 이천이십이 년 후무사 출하 실적을 보면 저희는 이제 구리로 거의 대부분 나갑니다. 구리 공판장으로 나가는데 보면은, 어, 다른 농가에 비해서 가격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이거는 하나의 숨김도 없이 그리고 보탬도 없이 드리는 말씀입니다. 거의 뭐 두 배 가까운, 어, 단가가 이제 나옵니다. 일 점 팔 배 정도 이렇게, 어, 단가가 형성이 됩니다. 아, 오늘, 어, 조아자두 신품종입니다. 조아자두 일명 또 이제 후무사로 불리기도 하는데 조아자두에 대한 이제, 예, 맛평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